안녕하세요, 현쇠입니다. 오늘은 콩나물 듬뿍 넣은 해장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 음료는 이 스파클링 포도맛. 어, 청양고추도 넣었어요. 일단 많이 매울까봐 무섭긴 한데 국물 먼저. 음, 라면은 열라면을 끓였습니다. 아, 제가 어제 이거를 하나 먹어가지고 아, 역시 해장에는 또 얼큰한 국물이 떨어져 떨어져.
대학 다닐 때 스무 살 때 자주 가는 밥집이 있었는데 메뉴판에 없는 메뉴가 있어요. 내가 술 많이 먹고 다음날 아침에 아 이모 저 해장하게 라면 하나 끓여주세요 하면은 콩나물이랑 막 조개랑 이런 거 넣어서 끓여줬는데 와, 그게 진짜 최고였어요.
이 청양고추 하나 반 넣었는데 어 맵네. 어, 거의 땀으로 샤워를 했는데 어, 어, 너무 얼큰하고 해장 진짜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